반갑습니다. 저희가 저번 시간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예배, 거기 이제 예, 도입 부분을 조금 다루고 마쳤는데요. 어, 처음부터 다시 한 번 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예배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어떠한 예배일까요? 라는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라는 것을 말씀에서 찾아보면 탕자의 비유에 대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나오는 두 아들 중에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 중 자기의 분깃을 가지고 집을 나가게 되고, 그 다음에 방탕한, 허랑방탕한 삶을 살았고, 그리고 그러나 아버지는 그 모든 재산을 가지고 나간 아들을 그날로부터 기다리고 눈물이 마를 새 없이 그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렸던 그 아버지의 마음. 아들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지만 늘 문을 열어놓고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렸던 그 아버지의 눈의 눈물, 그것을 아는 것이 바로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것이 하나님, 어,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미 둘째 아들은 집을 나가버렸기, 버렸지만 집에 남아있는 큰 아들은 아버지를 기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 하면 아버지를 기쁘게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아유, 그저 뭐, 뭐 시간 지나고 돈 떨어지면 돌아오겠지 라는 마음으로 있는다면 그것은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것이, 제대로 아는 것이 아니지요. 아버지가 기뻐할 수 있는 것, 즉 동생을 찾으러 나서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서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옆에서 늘 아버지를 바라보았기 때문에 아버지가 얼마나 슬픔에 잠겨 있는지, 그 아들이 얼마나 돌아오기, 어, 돌아오기를 얼마나 원하고 계셨는지 그 마음을 알았던 큰아들, 그리고 집을 나갔지만 그 아들이 돌아오기를 원했던 그 아버지의 마음을 큰아들이 알았으면 하는 것이 어, 탕자의 비유에서 둘째 아들만 집중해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큰아들과 아버지의 마음을 이렇게 다 같이 탕자의 비유를 통하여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마디로 하나님이 이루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꿈, 그것을 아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첫 번째, 예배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일 장 이 절에서 십칠 절의 긴 말씀을 보면 이 절 말씀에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고 만홀히 여겨서 멀리 하고 물러갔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떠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들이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요? 십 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싫어하시는 것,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도 헛된 제물을 가지고 오는 것, 그 다음에 어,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견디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러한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스스로 깨끗이 씻고 목, 어, 하나님의 목전 앞에서 악한 행실을 버려야 하고 선행을 배우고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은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슬퍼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그 슬퍼하는 이유를 알, 어, 알게 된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이 말씀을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예배는 받는 것이 아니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러 나왔을 때 물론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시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그것을 받는 것이지요. 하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하, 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아니라 세상의 욕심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받으려고 예배하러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합당한 찬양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으실 것이고, 하나님께 존경과 경의를 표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그분께 합당한 영광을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엎드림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의 마음과 태도, 우리의 소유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 존재까지도 포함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삼 번, 예배는 회개와 회복이 있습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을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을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은 예배에는 회개의 예배와 회복의 예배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복과 치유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회개 없이는 치유와 회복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고 정말 어린아이와 같이 벌거벗은 모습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반가이 맞아 주실 것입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 돌아올 때 야단치거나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돌아오자마자 잔치를 베풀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옷을 입히고 사람들을 초청하여 잔치를 벌이셨, 벌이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의 예배이고 회복의 예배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어, 예배 가운데 어느 것 하나만 집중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할 때에는 회개와 회개가 있고 회복이 있는 예배를 어, 우리가 드려야 하는 것이지요. 이 번, 큰 이 번 예배의 본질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일 번 영으로 드리는 예배, 그리고 큰 이 번은 진리로 드리는 예배, 이 두 가지를 알아볼 것인데요. 첫 번째, 영으로 드리는 예배. 영으로 드리는 예배라는 것은 일 번 성령님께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어, 출애굽기의 말씀에도 그 출애굽기의 말씀에도 모세를 보내실 때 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그 말씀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구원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원함을 받은 백성들 속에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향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깨끗게 하셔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영으로 예배하는 것은 내주하시는 성령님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 생각을 집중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진리에 의해 새로워진 마음으로부터 흘러나옵니다. 예배는 하나님에 대하여 깊이 묵상하는 것인데요. 오늘날 같이 우리가 우리의 관심이 여러 가지 세상을 향하여 있는 여러 가지의 마음들이 흩어져 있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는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서 하나님께만 하나님만 생각하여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예배라는 영으로 드리는 예배인 것입니다. 삼 번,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고 묵상합니다. 예배는 수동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수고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일상적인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를 의식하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하여 기도하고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이러한 시간을 통하여서 강의를 듣거나 성경 공부를 하거나 또 말씀을 개인적으로 읽을 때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집중하여 깊이 묵상을 하는 것, 그렇게 묵상하여 하나님을 발견해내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우리의 수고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삶으로 드리는 예배로 하나님께 깊이 있는 예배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사 번, 나누어지지 않는 마음, 시편 팔십육 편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여기에서 나오는 일심이라는 단어는 흐트러지지 않고 나뉘지 않는 마음으로 한 가지에 집중하는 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설 때 방해를 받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첫 예배, 예배학에 대한 강의를 했을 때 우리가 주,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는 그 주일날 아침에 분주하게 움직이는 가운데 우리의 마음에 상하게 하는 것들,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집중하려고 하, 하는 그 마음 속에 우리 자신, 음, 그러니까 즉 자아가 죽지 않고 살아서 그 예배를 방해하는 그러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하러 나왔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계획들, 우리가 생각하는 여러 가지의 필요함들, 그 다음에 우리가 행하는 모든 행동들이 그 우리의 자아가 예배를 방해하는 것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하러 나갔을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흐트러지지 않는 한 마음 일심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자아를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그리, 그렇게 해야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에 깊이 있는 예배로 나아갈 수 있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 번 회개하는 심령. 시편 백삼십구 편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어, 지금 현재 자신의 예배의 삶을 돌아보았을 때 내가 예배하는 것이 어렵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까? 하나님이 나의 곁에 계시는 것일까? 라는 자꾸 의문이 생기고 하나님이, 어, 하나님을 느끼지 못한다는 이러한 마음이 들 때는, 어, 우리에게 오랜 우리의 삶 가운데 오랫동안 간과하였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각자의 영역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방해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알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서 그것들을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집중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기억나게 하시는 그 모든 죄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 어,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이 시간에 우리가 회개하는 심령이 있어야지 그 회개하는 심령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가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백되어 그 죄가 처리되는 것, 하나님의 용서함이 있고 그럴 때 우리가 완전히 하나님 앞에 깊은 예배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도 우리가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기억나거든 그 제물을 두고 돌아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난 뒤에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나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올 때 늘 우리의 마음이 정결한 마음인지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것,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게 가로막고 있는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늘 생각하고 그 죄가 기억나면 그 즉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영으로 드려지는 예배를 살펴보았다면 진리로 드리는 예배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예배는 우리의 감정의 반응이 아니라고 그전 예배 시간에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예배 드렸을 때, 아, 내가 오늘 예배 이렇게 드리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어. 나의 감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 그 진리 위에 우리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가운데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 다음 그분이 완전히 계신 곳이 어디신지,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말씀을 통하여서 그분을 드러내시기 때문에 그 말씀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시를 완전한 계시로 말씀하시는 것은 어, 완전히 계시하는 곳이 바로 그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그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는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 영으로 드리는 예배, 진리로 드리는 예배에 대하여 배웠는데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이 절 말씀에 사마리아 여인에게도 말씀하실 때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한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들, 사마리아 사람들이 드리는 예배는 정열적이고 열광적이고 흥분된 것이지만 그들에게는 그 예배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없었습니다. 반면에 유대인들은 구원의 진리를 가지고 있었지만 신령한 예배가 없었습니다. 한편 한편에서는 그리심산에서 열광적인 이단이 자리 잡고 있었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예루살렘에서처럼 생명력 없는 전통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참된 예배라는 것은 영과 진리 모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즉 참된 예배는 이 둘 사이의 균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삼 번 예배의 다섯 가지 요소에 대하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예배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예배 가운데 꼭 필요한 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성령의 불이 임하고 성령의 바람이 역사하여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거룩함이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인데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을 때 우리의 영혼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않고 나오는 그냥 우리가 어, 우리의 열심으로만 하는 뭐 사역, 봉사 이러한 것들은 쉽게 탈진하게 되고 그 다음에 하다 보면 너무나 외롭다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어, 원망함과 그렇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 때 충분히 성령의 그 기름 부으심으로 예배 가운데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예배가 드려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드리는 봉사나 여러 가지 사역들이 많이 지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 때 충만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예배를 드리고 사역을 하는 것에는 우리에게 온전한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곤하지도 않고 시간이 아깝지도 않습니다. 가정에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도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그 가정 예배를 통하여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름 부으심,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예배에서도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어, 두 번째, 예배는 살아있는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그 어, 예배 시간에 그 설교, 예배 시간에 보아지는 그 말씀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고 생동감이 있는 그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인데요. 그 설교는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리고 나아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어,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그리스도인도, 어, 그리스도인답게 살라는 메시지가 전하여진다면 그렇게 살도록 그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말씀으로 살아내야 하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말씀이 그 강단에서 선포되어졌을 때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는 살아있는 말씀이 있어야지 그 말씀을 우리가 가지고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삼 번, 세 번째, 예배는 향기 나는 제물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 옥합 향기 나는 기름을 가지고 있어도 그 기름의 뚜껑이 깨어져 부어질 때 향기가 나는 것처럼 진정한 예배라는 것은 자기가 깨어진 제물이 될 때 비로소 드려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헌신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말로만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의 향기가 없는 것은 헌신과 희생의 제물이 없다는 것입니다. 일주일 동안 세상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살기 위해서 고민하고 고난받은 영혼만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갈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통에 눈물이 있는 자만이 하나님을 만나는 영광이 있고 애통함을 겪은 자만이 하늘로부터 오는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우리의 제물은 희생과 헌신인 것입니다. 그것이 곧 향기 나는 제물입니다. 네 번째, 예배는 찬양이 있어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께 찬양하는 공동체입니다. 예배 시간에 손을 들고 찬양하고 무릎 꿇고 찬양하면 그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을 부르다가 그 성령이 감동되어서 호흡이 맞지 않고 음이 틀린다 하더라도 성령의 감동과 눈물이 있는 예배는 진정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눈물이 지금 메말라 있다거나 습관처럼 어, 부르는 찬양이 있다고 하면 우리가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배는 습관이 아니라 감격입니다. 오 번, 예배는 참된 예배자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직분자를 찾지 않으십니다. 즉 목사냐 장로냐 집사냐 그러한 직분자를 찾지 않고 참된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우리가 그 모든 직분을 내려놓고 예배자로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삶에서 완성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자가 되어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사역에 지치지 않고 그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에서 그 말씀이 풍성한 열매가 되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에녹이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는 의미가 바로 삶의 예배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삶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참된 예배자인 것입니다. 즉 예배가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려면 거듭남이 있어야 되는데요. 요한복음 삼 장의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에서도 거듭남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 대화를 쭉 읽어가다 보면 삼 장 십육 절 모두가 어렸을 때부터 잘 알고 있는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인데요. 이, 이 말씀을 통하여 어, 알 수 있는 것은 거듭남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예배가 삶의 중심이 되어서 믿음으로 살아가려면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할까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나의 마음에 가득 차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나를 사로잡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의 삶이 내 것이다. 나의 삶은 내 중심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고백하고 계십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육의 습성으로 계속 나아가면 그것이 계속 강해져서 결국은 내 힘으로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갈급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생수를 마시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자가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예배를 날마다 삶으로 드리는 예배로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예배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살아있는 말씀을 붙들며 우리가 향기나는 제물이 되어 참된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모여서 드리는 예배가 마치면 흩어져서 드리는 삶의 예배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